0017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한제당입니다. 대한제당, 은 동사의 주요 사업 부문은 식품, 축산 유통 및 기타로 구성되어 있으며 종속회사의 사료사업 부문 및 골프장, 외식업 등이 있음. 주요 제품으로는 식품 부문의 설탕 및 조제품, 사료 부문의 배합사료가 있으며 축산 유통 부문의 주요 상품은 수입육 및 수산물이 있음. 제당 식품 부문에서 국내에서는 실수요처, 대리점, 대형 할인점을 통해 해외에서는 주로 아시아 지역 국가의 실수요처 및 중간 무역업체를 통해 판매 경로 확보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56년 7월 설립된 대동제당을 모태로 설탕, 사료 및 사료 첨가물의 제조, 판매와 설탕 조제품의 수출 및 농축산물 유통업 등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제당 산업은 경기 변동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나 원료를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국제 표준 가격 및 환율 변동에 따라 원재료 가격 변동이 심함. 대시 국내 제당 시장은 동사와 함께 CJ제일제당, 삼양사 등 세 개사가 과점하고 있으며 원당 쿼터제 시행으로 점유율 변화가 거의 없음. 재무 대시 설탕 등 식품사업 부문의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배합사료, 축산유통 등 전 부문이 고른 성장을 보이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금융자산평가이익 증가에도 외환차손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축산유통 부문의 양호한 성장세와 한육우, 양계 사육두수 증가에 따른 배합사료 판매 증가, 원당 가격 강세로 인한 설탕 판가 인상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2023년 1월 4일 9시 30분 기준 장중 대한제당의 시가총액은 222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대한제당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535위입니다. 대한제당의 상장 주식수는 8,969만 6,580주입니다. 대한제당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대한제당의 PER은 11.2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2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4.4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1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5,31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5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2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45배, 5,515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95번지억 원, 463억 원, 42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44번지억 원, 227억 원, 202억 원입니다. 대한제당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31번지 28%이고 유보율은 714.06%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26.93이며 전일 대비해서 8.25 더하기 0.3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76.29이며 전일 대비해서 1.34 더하기 0.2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제당의 2023년 1월 4일 9시 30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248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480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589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한제당의 종가는 2480원이며 주가가 대한제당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한제당의 종가는 2480원이며 주가가 대한제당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2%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대한제당은 거래량 44,701 흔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0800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9,954주, 키움증권에서 3,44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2,385주, 유진증권에서 1,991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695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5,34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4,915주, 신한금융투자에서 2,143주, JP모간에서 1,929주, NH투자증권에서 1,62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7만 3,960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34,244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대한제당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